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RPG 모드 신수정맵 갓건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몬 카슈 과연 얼마나 셀지 가봅시다. Let's go. 일단 얘 같은 경우는 Q스킬 유파 동방불패인데 얘가 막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근데 T스킬이 그때 데미지 오류인지는 모르겠는데 한 번에 잡았죠, 아이제는 1대4 때. 그것 때문에 그거 한번 믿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게 진짜 데미지 오류라면 이 버전도 RPG 모드도 한 번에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세지면은 그거 믿고 갑니다. 일단 3레벨 찍게 되면은 W 생기죠. 자, Q스킬 유파 동방불패 데미지 0.1초당 50 곱하기 스킬레벨 플러스 힘 곱하기 0.3, 지속시간 1초고요. W 같은 경우는 갓필드 대시. 이게 몹이 좀 흩어져가지고 좀 별로 안 좋네. 그 W도 작하기에는 이게 앞으로 튀어나가기 때문에 살짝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일단 레벨 6레벨 찍어주고 10레벨 찍게 되면은 자, 이거 이 스킬 배우게 되는데 그냥 바로 썼어요. 시간 아까우니까. 어차피 그렇게 센 스킬도 아니라서 그냥 바로 썼습니다. 이 스킬 데미지는 폭렬 갓핑거 데미지가 1히트당 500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1 곱하기 3, 2히트는 1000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1 곱하기 5고요. 자, 일단 R스킬 설명해 드릴게요. 2000, 4000, 6000 증가 체력, 공속 증가. E스킬과 T스킬 데미지가 2배로 증가하죠. 지속시간 20초, 40초, 60초. 자, T스킬 쓰기 전에 R스킬 쓰고 씁시다. 데미지 증가하니까. T스킬은 석파 천경권, 데미지는 1만 플러스 힘 곱하기 5, 쿨타임 120초고요. 자, 과연 RPG 모드 T스킬이 진짜 버그 있는지 갑시다. 와, 이거 버그 있네 진짜.
이거 버그 있어요.
Take your time. Look around.
데미지가 이렇게 셀 리가 없는데.
Hello.
와, 이거 뭐야? 이거 다음 T스킬에 아이젠 잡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져야 좋죠. 생각보다 레벨업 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골렘 잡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버그가 있다면 또 아이젠 잡는 거는 빠르겠죠. 그럼 또 얘기가 다르지.
Our forces are under attack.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Can I help?
자, 잡기 전에 마다 전용템 설명해 드릴게요. 전용템 뭐 굳이 필요 없어가지고. 자, 갓건담 Q스킬과 W스킬이 데미지가 2배로 증가. 가보겠습니다. 한번 하이퍼모드 켜고. 자, 대충 이 정도. 약하네요. 자, 간다. 석파 청경권. 석파 청경권. 아, 이거 데미지가 한 방은 아니네. 그래도 세네. 과연 이 스킬 데미지는 존나 약해요. 자, 일단은 포기할게요. 너무 느려요.
Can I help you?
자, RPG 모드 못 잡은 거 좀 오랜만인데 뭐 시간만 있다면 잡겠지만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ake your time. Look around.
어차피 T스킬 한 번 더 쓰면 죽기 때문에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